매일 기억 초기화와 십억 빚지기 중 어떤 걸 고르시겠습니까? 전 십억 빚지기요! 뭐? 진짜? 나한테 좋은 계획이 있거든. <laughs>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 야, 너 괜찮아? 어, 아, 민철이구나. 야, 나 기억이 없어. 너 십억 빚지기 선택했잖아. 빨리 이 계좌로 입금해. 뭐? 진짜? 어어! 구라치지 마. 어? 어떻게 알았지? 야, 어제 다 써놨어. 아침에 다 보고 왔다. 에이씨, 이것 때문에 빚 십억 선택한 건데. 누굴 바보로 하나. 이렇게 된 거 민철이 집에 메모장 붙여야겠다. 야, 나가. 아직 열한 시 오십구 분이야. 어, 그래. 메모장 하나만 쓰고. 야, 십억 줄게, 줄게. 어? 진짜지? 너가 십억 준다 했어. 십억 줘. 열두 시. 내가 언제? 아유, 열두 시 지났네. 괜찮아. 메모장 남기면 되니까. 야, 십억 언제 줘? 내가 왜 줘, 그걸? 어제 나한테 십억 준다며 메모장에 썼을 거 아니야. 아, 이 메모장? 어, 그거 네가 쓴 거. 이거 글씨체가 너무 다르잖아, 임마. 그럼 좀 더 치밀하게 준비해주마. 됐다! 방 안에 모든 메모를 바꿨다! 자, 십억 줘! 메모장 받지? 응, 안 속아. 아, 왜? 네 것도 다 지웠는데. 이건 못 지울걸? 하, 십억 어떻게 갚냐?